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제가 원래 혼자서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팀 작업을 위해서 지금 여기 경주까지 나왔습니다. 보통 제가 이제 팀 작업 위주로 많이 하진 않는데요. 이번에 기회가 돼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산의 사진작가 두 분을 모시고 같이 팀 작업을 나왔는데요. 굉장히 사진이 멋지고 또 조명을 쓰면서 좋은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기대되고요. 여러분들도 작업하는 과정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작업하는 모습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 지금 여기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모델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SMDV B120이라고 하는 120W짜리 컴팩트한 portable 조명입니다. 테스트하러 제가 가져 나왔거든요. 이 조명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이 조명의 성능이 어떤지, 과연 쓸만한 조명인지, 또 능력은 어느 정도까지 발휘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스피드박스 플립이 20인치와 24인치 두 가지 사이즈가 있었거든요. 50하고 60cm 짜리가 있는데 이 B120은 광량이 더 크기 때문에 좀 더 큰 소프트박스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28인치 70cm 짜리 플립박스가 또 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120과 어떤 궁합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자, 작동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원터치로 펴지고요. 그리고 그동안 플립박스에는 이 어댑터가 있어서 자기 조명에 맞는 어댑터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자, 이 SMDV 120 조명은요, 같은 마운트이기 때문에 어댑터 없이 바로 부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촬영 준비가 끝이죠. 자, 밸런스도 굉장히 잘 맞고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아마 처음에 조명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만 준비하셔도 더 이상 준비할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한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성능이 중요하겠죠. 지금 이렇게 빛이 밝은 정오 시간에 한번 촬영을 해보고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이 작은 사이즈의 조명이 이런 대낮에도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컨트롤 패널 보시면은요, 특별히 메뉴에 들어가는 거 없이 직관적으로 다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버튼 한 번만으로 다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전원 버튼을 눌러서, 자, 지금 이게 스탠바이가 됐고요. 지금 채널은 5번인데 제가 채널을 1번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여기에 똑같이, 자, 채널 1번으로 맞춰 놨고요. 그룹 A. 그러면은 제가 조정하는 대로 저 B120 조명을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모델분 열심히, 지금 단장을 하고 계신데요. 한번 테스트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M모드로 한번 촬영을 해 볼게요. 자, 약간 좀 어둡게 좀 배경을 눌러주고, 모델만 조명으로 밝혀줄 거기 때문에 노출은 약간 언더로 맞춰 놓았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지금 사진은 잘 나왔는데 지금 모델분 얼굴이 지금 많이 어두울 거예요. 지금은 어두울 수밖에 없고. 자, 진짜 어두워요.
<laughs>
아, 지금 진짜 꼼꼼하게 나왔지요? 예, 봐봐요.
어디요? 어, 그러네요.
그치요? 예, 일부러 제가 그렇게 세팅을 맞춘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지금, 예, 사진이 굉장히 어두워요. 어두워도 예쁘네요. 예?
어두우시고.
어두워도 빛이 나요. <laughs> 어두워도 빛이 나요. 자, 이제 이런 어두운 상태에서 지금 얼굴이 밋밋합니다. 지금 그림자, 그늘 밑이라서 얼굴에 컨트라스트가 없이 빛의 방향도 없이 밋밋한 상태인데, 여기서 조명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 조명의 광량은요, 보통 중간 정도에 놓고 한번 찍어 보시고요. 거기에서 밝으면 어둡게, 어두우면 밝게 맞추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저는 16분의 1 정도로 맞춰놓고 한번 먼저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16분의 1로 했는데, 밝기는 좀 밝아졌는데요. 약간 아쉬운 느낌이 좀 드네요. 살짝 더 밝혀보겠습니다. 그러면 8분의 1로 하면은 2배 밝아지는 광량이 나옵니다. 약간 측면으로 좀 해주세요. 하나, 둘, 많이 밝아졌네요. 얼굴이. 좀 더 한번 밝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냥 뭐 가만히 계셔도 모델이시네. 네? 자, 좋습니다. 오케이. 몇 장 한번 찍어 볼게요. 하나, 둘. 좋았습니다. 아, 그렇죠. 이제 얼굴이 화사하게 나왔지요?
어, 네.
예, 예.
엄청 화사해졌어요.
엄청 화사해졌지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광량을 조절하면서 좀 더 본인의 입맛에 맞는 사진을 연출하시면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 조명 끈 거하고 킨 거하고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것을. 자, 조명 끈 거, 조명 끈 거는 별로 안 이쁘게 하셔도 돼요. 그래, 아유, 그렇지. 그래도 너무 티나게 찡그리시면 안 되지. 그냥 자연스럽게. 자, 여기를 살짝 보세요. 살짝만. 하나, 둘, 오케이. 조명 킨 거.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이거 이쁘게. 그렇지요. 됐어. 조명 끈 거, 킨 거.
네. 오, 우와, 우와.
이게 조명의 차이예요. 리액션이 좋아요.
피부색부터 달라져요.
예, 원래 조명 키면은 뽀사시해져요.
오, 좋다.
좋습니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자, 그렇지. 이쁘다. 옳지. 그리고 또 다른 상황에서 또 촬영을 또 해볼 테니까요. 또 기대해 주세요. 자, 지금 모델분께서 화장을 다 끝내시고 환복을 하시고 지금 촬영 위치에 와 계신데요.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B120 조명을 이용을 해서 이 장소에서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명 없이 한번 촬영을 해볼 거고요. 지금 한낮 정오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날이지만 지금 여기는 그늘진 곳이고 저 배경은 밝거든요. 그래서 배경과 모델을 다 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조명 없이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조명 없이 찍게 되면은 지금 배경이 좀 굉장히 밝아서 배경이 날아가기도 하지만 모델 얼굴도 그림자 때문에 예쁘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냥 무난해요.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오,
이런 느낌인데 좀 어딘가 좀 밋밋한 느낌이 좀 들지요.
음.
이걸 이제 보정을 해서 이게 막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 일단 조명을 썼을 때 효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배경을 살짝 어둡게 맞추면은요. 자, 배경은 보기 좋아졌는데 얼굴이 좀 어두워졌어요. 지금 배경 밝기는 이 정도가 좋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너무 어두워졌지요.
근데 얼굴이 더 어두워졌어. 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조명은 얼굴을 예쁘게 스튜디오처럼 깨끗하게 밝혀줄 거예요.
음. 네.
자, 일단 배경 노출을 맞췄으니까요. 이번에는 조명을 켜서 노출을 맞춰주겠습니다. 지금 조명은 SMDV B120 조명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 소프트박스는 120과 찰떡궁합 같이 세트로 나온 저 70cm짜리 플립 박스 이용을 할 겁니다. 자, 한번 조명을 써볼까요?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오,
조명이 없는 거, 조명이 있는 거 확실히 다르죠, 느낌이.
네. 완전 달라요.
그죠? 자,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옳지. 좋다. 자, 한번 저 백라이트를 꺼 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지요. 화사하게 나오네요. 다시 한번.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자, 약간 앞을 보시고 조명 쪽 있죠? 조명 쪽 위치로 살짝. 아, 좋다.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아, 보기 좋아요. 자, 그다음 약간 구도를 살짝 바꿔서, 자, 그렇죠. 살짝 깔아주시고, 옳지. 지금까지 제가 SMDV B120으로 지금 첫 촬영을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광량이 좀 약하지 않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광량을 32분의 1 정도만 사용을 했는데 이 정도로 인물에게 좋은 빛이, 풍부한 빛이 간 것이 보입니다. 잘 활용하면은 멋진 작품을 촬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SMDV 채널 팬분들 안녕하세요. 모델 임솔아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에 왔는데요. 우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사진과 영상이 예쁘게 담아주셔서 결과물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여러분, 요즘 아직 저희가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는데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언제나 행복한 일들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저희 새롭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SMDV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